Toca boca.
반갑습니다. 저입니다. 오늘 갈 것은요, 동물병원에 있는 신기한 동물 사료 버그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동물병원 어딨지? 여기, 여기 동물병원에 들어가줍니다. 오른쪽에 있는 진료실에 들어가 볼 건데요. 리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많습니다. 되게 귀여운 친구들이 많아요. 자, 제가 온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. 아, 이게 귀엽다. 페럿인가? 미어캣인가? 아이, 귀여워. 미안해, 친구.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살짝 빠를, 빨, 어, 어, 빨리 이렇게 터치를 얍! 아우, 힘드네. 이거 생각보다. 이렇게 까지는, 까서 되는 물건은 웬만한 건 다 되는 것 같습니다. 진짜, 아, 됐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 안녕.